안녕하세요, 레드맨다육입니다. 제가 이번에 또 한번 실수를 해서 또 영상 한번 올려드리는데요. 블랙 슈퍼클론이나 마왕 종류나 국내에서 파는 아이들은 제가 여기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아이들 다 있거든요. 다 있는데 지금 이번에 저번에 저희가 농장에서 한번 드렸었잖아요. 농장에서 한번 드렸었는데 저 이쁘게 해서 키우려고 바깥에다 노숙을 시켰는데요. 이번에도 때가 좀 많이 꼈어요. 병은 아니고 지금 현재 상태에서 보시게 되면은 이게 병이 아니고요. 지금 여기 닦으시다 보면은 이렇게 이제 하얗게 그 먼지가 노랗게 이제 껴있는 아이들이 있거든요. 근데 요거는 집에서 이제 면봉으로 닦으셔도 되고요. 그렇지 않으면은 면봉으로 안 닦고 그냥 조금만 물 몇 번만 주시게 되면은 이 때가 좀 다 지워지거든요. 근데 제가 요거를 좀 이쁘게 해서 판매를 하려고 했던 상황이었는데 바깥에다 놓다 보니까 먼지가 좀 많이 끼어서 그냥 요번에도 그냥 요거 좀 가격대들은 많이 비쌌던 아이들이거든요. 몇만 원씩 했던 아이들인데 제가 그냥 봄까지 기다릴 시간이 없어서 그냥 이번에도 제가 그냥 한 5,000원씩 해서 다 드릴게요. 그냥 여기 금땡이도 많고 그냥 삼방금, 중투금들도 이렇게 굉장히 많은데 제가 요걸 한 10,000개 정도 이제 수량이 있는데 어떻게 다 닦을 시간이 없어서 이번에 좀 저렴하게 드리니까 그냥 오셔서 그냥 무조건 좋은 걸로만 골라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 한번 올려드리네요. 물건은 와서 보시면 되게 사이즈 좋고요, 이쁘고 그러네요. 지금 시판 중에 국내에서 파는 이름들은 여기에 다 있습니다. 제가 이번에 색깔 다 만들어서 그렇게 해서 좀 비싸게 받으려고 했던 아이들인데 그냥 싸게 다 드리니까요. 그냥 다 5,000원씩 해서 드릴게요. 제가 이름은 수천 가지가 있다 보니까 다 어떻게 알려드릴 수 없고요. 그냥 좋은 걸로만 빼가시는 조건으로 해서 그냥 다 5,000원씩 드릴게요. 10,000개만 드릴게요. 10,000개만. 제가 요거 한두 시간이면 다 팔리는 거 아시죠? 아주 좋은 것들 굉장히 많으니까요. 그냥 알아서 골라갖고 가십시오.
때 있는 부분은 조금만 닦아주시면 좋아요. 제가 또 요번에도 너무나 실수를 많이 해서 그냥 저렴하게 드리는 거니까 그냥 다 5,000원씩 그냥 다 드릴게요. 지금 이 아이들은 그 새벽별인데요. 그 초창기 때 그 나왔던 새벽별 금기가 많이 들어가 있는 아이들이거든요. 이제 요런 식으로 이렇게 금기가 들어가 있고 또 이렇게 복륜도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어떤 식이 이렇게 금이 많이 들어가 있냐면은 이제 요런 스타일도 좀 많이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중투라고 해가지고 중투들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이 새벽별이 요런 식이나 또 요런 식이나 이렇게 이제 영상으로 이렇게 보여드릴 때는 이 금이 아닌 아이들은 이렇게 색깔이 안 보이고요. 그냥 금이다 가짜금들은 사실 이렇게 보이면 금이 안 나오고, 이렇게 진짜 이렇게 금으로 나와 있는 애들은 이렇게 확실히 보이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금이 보이는데, 제가 이거 이번에 좀 많이 늘렸습니다. 이 새벽별 금들을 좀 많이 늘려놨기 때문에 사이즈는 크지는 않고요. 어느 정도 이렇게 팔 수 있는 사이즈가 돼서 제가 요거 새벽별 요번만 금 종류들, 새벽별 금 종류들 저희가 크지가 않기 때문에 철화를 가져가시든 금을 가져가시든 구분 안 오고요. 제가 1,000원씩 해서 드릴게요. 요거 새벽별 늘려놓은 지는 한 서너 달 됐는데 뿌리 활착은 다 됐습니다. 새벽별 철화 새벽별 요거는 제가 내일부터 숫자는 많이 안 되면 숫자 많이 안 되니까 요거 다 1,000원씩 해서 드릴게요. 새벽별 금 철화들 좋은 걸로만 골라가세요.
펜다드럼 참 이뻐졌네요. 저기 크지는 않고요. 이제 조금 늘려놨는데 그냥 색깔만 조금 이쁘게 입혀놓은 거니까 많이는 안 가져가고 조금 가져가네요. 펜다드럼. 펜다드럼 블렛 블루 하나. 지금 색깔이 현재는 아니고 지금 요즘은 이제 블렛 블루 하나가 색깔이 진짜 많이 이뻐지니까요. 요거는 꼭 한번 키워보세요. 블렛 블루 하나. 지금 방송하고 있는 아이들은 다 1,000원씩이니까요. 철화들도 있고 금도 있고 그러니까 요거 한번 또 키워보세요. 오늘도 수고들 많으셨어요. 오늘은 마지막으로 사랑무 이제 색깔이 다 나왔거든요. 사랑무 색깔이 다 나왔는데 제가 요거 1,000원만 더 붙이고 7,000원씩 해서 드릴게요. 사랑무 색깔 이제 이쁘게 다 나왔습니다. 이번에 이제 다 만들어 가지고 요거는 저희가 농장에서 이제 숫자를 많이 만들었기 때문에 다 7,000원씩 해서 드릴게요. 요것도 많이 사러 오세요. 사이즈가 적어서 판매를 안 하려다가 하도 많이들 찾으셔서 일부러 좋은 것만 골라 가지고 저희가 농장에서 다 7,000원씩 해서 드릴게요. 사랑무. 그리고 오늘 제가 지금 창 올려드렸는데요. 창은 먼지만 닦으시면 되니까 물건들은 많이 비싼 거고, 그러니까 그냥 내일 아침부터 제가 10,000개 정도만 창 다 5,000원씩 해서 드릴게요. 이름은 다 모릅니다. 근데 종류는 이름은 무지하게 많으니까 그건 알아서들 찾아가시고 좋은 것만 가져가시고요. 또 내일 아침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 요것도 많이들 사러 오세요. 오늘도 좋은 날, 내일도 좋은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